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날씨가 다음 주부터 조금 추워진다고 하더니 오늘도 조금 쌀쌀한 그런 날이었어요. 감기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은 하루 종일 감기 기운 때문에 조금 힘들었는데요. 모쪼록 감, 어, 감기 조심하시는 요즘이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했어요. 제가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원종 모닝라이트 한몸 군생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얼굴, 얼굴도 삼사두 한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원종 모닝라이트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입장에 살짝 어, 수줍은 웨이브가 지는 게 특징이죠. 그러면서 핑크핑크하면서도 어, 연한 보랏빛으로 물이 고급스럽게 드는 원종 모닝라이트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인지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아이들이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수형도 예쁜 원종 모닝라이트 군생, 어, 옛날 다육이라서 어, 저도 오랜만에 이 아이를 만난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옛날 다육이 원종 모닝라이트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육이는 어, 물론 신품종들도 예쁘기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옛날 다육이가 조금 더 예쁘더라고요. 옛날 다육 원종 모닝라이트 판매 가격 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핑크플로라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핑크플로라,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핑크플로라 삼두 한몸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서요 만 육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을 준비했어요. 어, 이 핑크플로라 가격이 정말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통 이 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 판매 가격 이만 원 정도 이렇게 시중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아마도 전국 최저가가 아닐까 싶어요. 어, 이렇게 삼두 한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을 판매 가격 이만 원에서 만 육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으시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정말 빨갛게 꽃처럼 물이 드는 아이예요. 물드는 모습 보시면 정말 모두가 반하실 만큼 너무나 예쁜 물듦의 로젯을 지닌 아이죠. 핑크플로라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시중가에 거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가격에 보냅니다. 할인가 만 육천 원이에요. 가격 대비 큼지막한 사이즈의 어, 짧은 잎 적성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렇게 야무지게 잎장도 많고요. 사이즈도 큼지막한 짧은 잎 적성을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짧은 잎 적성 주황빛으로 물이 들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아이죠. 그래서 어, 다육이를 오래 하신 매니아 분들은 모두 다 좋아하실 만큼 이 짧은 잎 적성은 정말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아마도 이 짧은 잎 적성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가 어, 저도 이렇게 저렴한 가격 처음 만났지만 전국 최저가가 아닐까 싶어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이 짧은 잎 적성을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크고 잎장수도 많고 로젯도 예쁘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심비, 가성비 최고의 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짧은 잎 적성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뮤즐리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뮤즐리 삼두 한몸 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실 수 있어요. 이 뮤즐리 같은 경우는 군생 아가들은 몸값이 제법 나가는 아이들입니다. 보통 이렇게 삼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면 이만 원 이상 혹은 뭐 이만 원 가까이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거의 반값에 만나실 수 있도록 이 뮤즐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뮤즐리 사이즈도 결코 작지 않은데요. 사이즈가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묵혀지면 정말, 어, 코사지보다 훨씬 더 예쁘게, 어, 커다란 코사지 같은 그런 느낌이 되는 아이죠. 요렇게 묵혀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요 아이도 아직은 조금 덜 묵혀졌는데 요렇게 잎장 짧고 통통해지면서 정말 고급스럽게 물드는 아이죠. 어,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뻐서 물드는 모습 보시면 많은 분들이 앞다퉈 주문을 하실 텐데 그때쯤이면 요 아이들 재고가 남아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요렇게, 어, 저희 날개다육에서 뮤즐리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타이니버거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타이니버거 삼두 한몸 자연군생을 오늘 판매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가운데 생장점을 중심으로 해서 연보라로 정말 오묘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물드는 모습이 신비롭게 예쁜 타이니버거, 타이니버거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는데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요 타이니버거 과거에는, 어, 처음에 풀, 어, 농장에 출고가 됐을 때 머리 하나에 삼사십만 원을 호가하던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던 아이예요. 이제는 정말 대중적인 가격으로 우리 곁에 다가왔는데요. 어, 그렇지만 이 예쁜 모습은 과거에 비싼 몸값을 할 때와 똑같지 않나 싶습니다. 타이니버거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번에는 저희 날개다육표 다육이 전용 배합토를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요즘 많은 분들이 분갈이를 하시더라고요. 사실 겨울이라고는 하지만 날씨가 많이 따뜻하기 때문에, 어, 계절에 관계없이 많이들 분갈이 하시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기본적으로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어, 뿌리 활착과 그리고 수분의 흡배수를 위해서 강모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뭐 동생사, 산야초, 녹소토, 저곡토, 어, 휴가토, 뭐 이름을 알 수 없는 정말 뭐 한자도 굉장히 어려운데 거기에 일억까지 섞여 있어서 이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 일본에서 수입이 되는 전용, 어, 식물 전용 흙이죠. 그렇다 보니 이렇게 고급진 흙들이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요 거의 대부분 난이라든가 고급 식물을 쓰시는 분들은 요즘은 이렇게 수입을 해서 사용되는 흙들을 사, 사용을 하고 있죠. 저희 날개다육 역시 이렇게 어, 일본에서 수입되는 흙들을 활용해서 배양토를 만들고 있는데요. 거기에 저희 날개다육만의 자랑이라 할 수 있는 지렁이 분변토 백 퍼센트 지렁이 분변토를 사용해서 같이 배합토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친환경 천연 비료라고 써 있죠. 어, 요 지렁이 분변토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만져도 뭐 아무 해도 없다고 하니까 굉장히 건강한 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지렁이 분변토를 몇 년 동안 써본 결과 어, 다육이 하시면서 가장 큰 걱정이 깍지라든가 이런 해충인데 이 해충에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다육이에게 조금만 써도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는 굉장히 어, 자연 친화적인 그런 흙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육이 키우시면서 정말 아가 하나 다는 게 소원이잖아요. 그런데 이 다육이 전용토, 어, 그 지렁이 분변토를 사용을 해보니까 정말 아가를 잘 다는 탁월한 효과를 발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지렁이 분변토 정말 강력 추천하고 있는데요. 이 지렁이 분변토를 넣어서 저희 날개다육만의 음, 배합 비율로 해서 어, 흙을 비벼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올 가을에는 여러 가지 뭐 가격이 인상이 됐지만 가격 인상 없이 오히려 가격을 인하를 했습니다. 십오 킬로그램에 어, 이만 오천 원 배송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배합된 흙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대로 받으셔서 여기에 그냥 그대로 어, 다육이를 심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저희 날개다육표 전용 배합토를 십오 킬로그램 한 박스에 이만 오천 원 배송비 포함된 금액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주문 주셔서 예쁘게 다육이 키우시는 생활 하셨으면 좋겠어요. 집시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얼굴도 많고 보랏빛으로 아주 예쁘게 잘 묵혀져 가고 있는 집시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요즘 집시 자연군생 농장에서 나오는 아이들 보니까요, 삼, 사두 정도 되는 아이들이 판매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나오고 있더라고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제가 초가을에 농장에서 이 집시를 출하를 하신다고 해서 가장 먼저 달려가서 데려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나오는 아이들에 비해서는 머리가 한 개, 두 개 정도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법 야무지게 이렇게 묵혀져 가고 있습니다. 이 집시 같은 경우는 워낙에 물드는 모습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데요. 저희 날개다육표 집시도 오늘 역시 예뻐지고 있네요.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이 집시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수형도 예쁘고 얼굴도 많은 집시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집시 자연군생 보라빛으로 예쁜 아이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노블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동글동글한 수형도 너무나 예쁘지만요. 정말 빨간 물듬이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죠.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잎장은 짧고 통통해지면서 굉장히 맑고 투명한, 어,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인데요. 빨간 물듬이 인상적인 노블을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들은 날씨가 한껏 추워져야, 어, 잎장이 정말 짧고 통통해지더라고요. 마치 배추가, 어, 요즘 김장철이잖아요. 배추가, 어, 겨우 짧은, 어, 추운 날씨가 되어야 속이 꽉 차듯이 이 아이들도 역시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면 속이 꽉 차면서 너무 예뻐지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 노블 저희 날개다육에서 조금씩 조금씩 예뻐지고 있어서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비바체 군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손톱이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죠. 어, 손톱을 중심으로 해서 정말 까맣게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까망이 보기 싫은 까망이 아니라 정말 오묘하면서 고급진 그런 까망으로 물이 드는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로젯도 예쁘고 얼굴도 예쁜 비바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요 한몸 군생 아이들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제법 야무지게 잘 키워진 아이들이에요. 어, 손톱이 너무나 매력적인, 앙칼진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 비바체. 어, 요 아이들 같은 경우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생장점이 분리가 되면서 철화폼으로 엮였다가 그리고 또 생얼로 변형, 어, 다시 분지를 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죠. 그러면서 군생을 이루는 아이들인데요. 어, 키우는 재미가 그야말로 재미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바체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엔젤 하트라는 아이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름처럼 정말 맑고 투명하기가 이를 데 없는 엔젤 하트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올해 새로 신품종으로 출하된 아이입니다. 어, 손톱도 멋지지만 주황빛으로 물이 드는 잎장이 굉장히 고급스럽기 이를 데 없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 조금 더 묵혀지면 피멍도 든다고 하니까 정말 멋스럽게 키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우리나라 다육 매니아 분들은 요렇게 맑고 투명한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저도 요런, 요런 스타일의 아이들 좋아하는데요. 오늘 이 신품종, 어, 엔젤 하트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팔, 아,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잎장도 촘촘하게 잘생긴, 아, 엔젤 하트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팔천 원에 만나세요. 엔젤 하트였습니다.
벨라도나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이고요. 살짝살짝 피멍이 멋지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 벨라도나 삼두 한몸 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요 아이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빨갛게, 그러면서도 가운데 생장점 주변으로는 또 피멍이 또 매력적인 그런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도 예쁘고 어, 로젯도 여성여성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다육인데요. 오늘 이 벨라도나는 저희 날개다육에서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로젯이 너무나 예쁜데 가격은 많이 저평가된 것 같아요. 더더군다나 올 가을에는 이렇게 군생 아이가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어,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비바, 어, 오늘 요 벨라도나 예쁘게 묵혀진 아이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세요. 나나우쿠미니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나나우쿠미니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동글동글한 수형도 예쁘고 어, 얼굴도 굉장히 많은, 제법 많은 나나우쿠미니 자연군생입니다. 어, 요 나나우쿠미니가 이렇게 어, 요 아이들 보시면 목대를 형성을 했는데요. 목대를 형성을 하면 그 형성된 목대를 주변으로 해서 또 아가가 굉장히 열심히 달리는 굉장히 출산드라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그야말로 키우는 재미가 너무나 있는 쏠쏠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나나우쿠미니 자연군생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요 정도 묵혀진 나나우쿠미니 자연군생, 어, 이제 사실은 요만한 아이들 어, 시중에서 판매 가격이 이만 원 이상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어요. 요 아이들 제가 지난 봄에 데리고 와서 어, 조금 더 키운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시중가의 거의 반값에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나우쿠미니 군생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멀로 철화와 엘샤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먼저 멀로 철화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어, 철화와 쌩얼이 이렇게 공존하고 있는 멀로 철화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삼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좋고 야무지게 키워졌는데요. 사이즈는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아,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삼만 원에 수량 두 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아이 엘샤, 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이 아이들 자연군생입니다. 어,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받으셔서 굳이 분갈이를 하시기보다는 요 화분에서 키우시기를 제가 권장드릴게요. 요 아이들 역시 제가 지난 봄에 분갈이를 해서 어, 키운 아이들이고요. 지금부터 또 요 아이들이 아가를 다는 어, 시기입니다. 그래서 봄까지 이 화분에서 두시고 키우시면 정말 봄쯤이면 얼마나 많은 아가가 달릴지 가히 상상이 될 만큼 어, 상상이 안 될 만큼 굉장히 군생이 잘 되는 그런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 그리고 여기서 몸값이 더 많아지면 어, 어, 얼굴이 더 많아지면 몸값이 훅 뛰는 굉장히 거만한 몸값 자랑하는 아이들이에요. 오늘 이 엘샤 자연군생 얼굴 많고 야무지게 키워진 노숙하면서 키운 아이라서 굉장히 야무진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됩니다. 둥근잎 비치우리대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어, 놀놀하게 물드는 다육이 중에 가장 대표적인 아이를 꼽으라면 이 둥근잎 비치우리대를 꼽을 수 있겠죠. 어, 동글동글한 잎장에 수형이 그쳐, 어, 마치 꽃처럼 너무나 예쁜 이 둥근잎 비치우리대. 어, 저는 이 아이 물드는 모습 때문에 굉장히 사랑스러운 매력이 드-, 있는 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렇게 얼굴도 많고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고 목대도 형성된 둥근잎 비치우리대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가격 대비 얼굴도 많고 사이즈도 좋기 때문에 그야말로 만족도가 정말 좋지 않을까 싶네요. 둥근이 비치오리대 요즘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 농장에서 정말 찾아보기 어려워요. 역시 지난 봄에 제가 데리고 와서, 어, 저와 함께 이렇게, 어, 뜨거운 여름을 같이 보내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니까요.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아이들보다는 야무지고 단단하시라, 단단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둥근이 비치유리대 군생 판매 가격 저희 날개다육에서 가격 인상 없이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파이브스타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어, 요 파이브스타는 정말 빨간 물듬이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요렇게 동글동글한 수형에 얼굴도 제법 많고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파이브스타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어느새, 어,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하우스가, 어, 도심 한복판, 한복판에 있기 때문에 다육이가 물이 좀 잘 안 드는 그런 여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인지 이 파이브스타가 다른 집보다 물듬이 조금 늦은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어, 묵은둥이라는 표는 조금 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파이브스타 군생아이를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아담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담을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라인이 빨갛게 물이 들면서 어, 아, 잎장이 굉장히 동글동글하니 어, 영롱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쁘고요. 거기다가 또 아가도 또 굉장히 잘 다는 재미있는 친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정말 키우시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어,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담을 저희 날개다육에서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한데요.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아담이 아직도 판매 가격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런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원이면요, 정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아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원에 만나세요. 오리지널 레몬베리 소개시켜드립니다. 원종 레몬베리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오랜 묵둥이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동글동글한 수형도 예쁘고 뽀얀 분가루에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 고급진 그런 아이죠. 어, 요 아이들은 굉장히 묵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혹시 받으셔서 분갈이를 하실 때 흙을 너무 깨끗이 많이 털, 털어내시기보다는 털, 어, 흙을 조금 살살 조금 남겨놓고 살살 털어주시기를 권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워낙에 묵혀진 아이들이다 보니 어, 확 잡아 뜯어서 풀을, 어, 흙을 털다 보면 어, 잘못하면 뿌리가 뜯기는 경우가 생깁니다. 오늘 이렇게 묵혀진 레몬베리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네요. 레몬베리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세요. 아카울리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사두, 어, 사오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카울리스 자연군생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로젯도 꽃처럼 너무나 예쁘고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듦이 고급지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네요. 아카울리스 흔치 않은 아이이기 때문에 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어, 희소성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시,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카울리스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어, 다음 주에 많이 춥다고 하니까요. 이제 밖에 내놓으셨던 다육이들 모두 안으로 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